직선이 x축과 양의 방향으로 이루는 기울기를 찾아봐야 되는데 y는 넘겨서 마이너스 12, 5분의 마이너스 12의 x죠. 직선이 x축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에 대해서 기울기가 뭐냐 그러면 탄젠트 세타랑 같습니다. 마이너스 5분의 10이면 x 방향으로 5 갈 때 y로 마이너스 12를 갔어요니까 이런 형태로 직선을 표현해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0에서 파이까지 중에서 해당되는 부분은 2사분면일 거고 세타는 여기서까지를 이야기를 하죠. 여기가 마이너스 5만큼 갈 때 12만큼 간 여기에 대한 세타. 그럼 얘를 1사분면으로 좀 데리고 와서 생각을 해보면 1사분면으로 데려와서 절대값이 똑같은 요 삼각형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그럼 얘는 여기는 5가 되고 여기는 12가 되고 얘는 13이 됩니다. 얘가 만약 세타가 대칭을 해서 1사분면에서 절대값만 찾아본다면 절대값은 사인은 13분의 12가 되고요. 13분의 12가 되고 코사인은 13분의 5가 되고 탄젠트는 알지만 한번 적을게요. 5분의 12가 되고 1사분면이면 이렇게 됩니다. 근데 얘가 2사분면이니까 뭐가 2사분면이면 사인은 그대로 플러스고 코사인은 2사분면이니까 마이너스고 탄젠트 2사분면이니까 마이너스고 이렇게 찾으면 되죠. 그래서 사인 더하기 코사인 하세요 하니까 요 둘을 더하면 됩니다. 그래서 사인 더하기 코사인은 13분의 12에서 5를 빼게 되면 얘는 13분의 7. 그리고 나중에 익숙해졌다면 사인, 코사인, 탄젠트 정의를 생각하는 것도 좋죠. 요 점의 좌표에 대해서 사인의 정의가 여기서 사인, 코사인만 적어볼까요? 사인 세타의 정의가 뭐냐 그러면 반지름 분의 y좌표입니다. 이제 반지름이 13이니까 그 다음 y좌표는 10이죠. 이렇게 생각하고 그 다음에 코사인 세타의 정의가 뭐냐 그러면 반지름 분의 x좌표죠.
마찬가지로 13분의 x좌표는 마이너스 5다. 이렇게 좌표를 바로 보이면 이렇게 풀고, 뭐가 잘 안 보이고 대칭 2, 4분면에서 뭘 해야 되고 3, 4분면에 뭘 해야 되고 이런 거라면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도 괜찮고.